이곳은 신익희 선생님의 생가 뒤쪽에 있는 후원입니다. 여기에는 기념비가 많은데요. 여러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것은 고조부 완구공 신대우의 친필 유훈 연래폭 각비입니다. 유재라고 써 있는데요. 증조부 효훈공의 좌우명 유재 머무름의 집이라는 뜻의 각비죠. 이것은 해공 신익희 선생님이 해외 망명 중에 쓰신 독립운동 표어입니다. 광복을 앞둔 천구백사십오 년 해공 신익희 선생님이 중국에서 쓰신 글이지요. 이것은 환국 제일성이라고 해공 신익희 선생님께서 중국 망명 이십칠 년을 청산하고 오시면서 쓰신 비석입니다. 해공 신익희 선생님께서 대통령 입후보 출마의 변이라는 그런 내용을 친필로 쓰신 비석입니다. 그 외에도 네 개의 기념비가 더 건수되어 있습니다.